가성비 단지로 일단 우동 롯데가 아까 5억대에서 중후반, 6억 초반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, 오늘은 가지는 못하지만 저기 동백 두산위브 더 제니스 있죠. 저게 세대수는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준신축에 마린시티 생활권의 끝자락으로 해서 좀 누릴 수 있고, 장점으로는 또 동백섬이랑 해운대 백사장은 더 해수욕장까지 거리는 가까워요. 그래서 저게 최고가 한 12억대까지 갔다가 지금은 뭐 동호수 따라 다르지만 뭐 8억대, 9억대도 있거든요.
많이 빠졌구나.
그래서 지금 가성비 좋은 걸로는 적어도 괜찮습니다. 단점은 view가 막히는 단지들도 있어요. 좀 그런 것들은 좀 싸게 사야 되고, view가 그래도 준수하게 나온다 하는 거는 나름 가성비 투자로 좀 괜찮습니다. 그리고 대우마리나가 원래 이제 형성된 게 88 올림픽 때 여기가 이제 요트 경기장으로 진행이 되면서 매립을 한 곳입니다. 바다를 매립한 곳이고, 저기 마린시티랑 함께 여기를 매립하고, 그 당시에 이제 대우, 경남, 경동 세계 건설사에서 이걸 매립을 하고 대신 땅을 받았단 말이죠. 대가로 땅을 받아서 여기에 이제 아파트를 지은 거예요. 그래서 대우가 가장 크게 들어오고, 그 다음 경남 건설에서 들어왔던 경남 마리나, 그 다음 이제 경동 마리나. 그래서 경남은 지금 이제 이름이 바뀌고 회사도 좀 바뀌었는데, 경동은 아직 이제 우리 부산에서 잘 자리 잡고 있죠. 그 당시 79년도에 삼익비치가 제일 비쌌잖아요. 부산에서는 제일 상징적인, 남천동의 제일 상징적인 아파트고, 그리고 12년 뒤에 이제 대우마리나가 입주를 했거든요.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, 부자 동네에는 10년 따라 이 아파트 동네는 10년 단위로 조금씩 이동을 합니다. 왜냐면 10년 정도 되면 이제 아파트가 좀 구축이 돼가고 조금 이제 질릴 때거든요. 그에 따라서 이제 이쪽으로 이동을 했는데, 그 당시 분양가는 삼익비치랑 여기랑 차이가 조금 있었거든요. 근데 해운대 해안벨트 따라서 부촌이 형성되면서 여기도 굉장히 이제 가격이 급부상을 했죠. 그러면 지금 다시 30년, 40년이 지나서 다시 반복되고 있는 게 삼익비치 재건축이 되면 부산의 1등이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남천동이 부산에서는 대장 동네로 갈 거거든요. 그리고 나서 대우마리나 시리즈하고 동부올림픽타운이 다시 재건축이 되면 또 부산의 부촌이 해운대 우동으로 또 넘어오지 않을까, 이런 상상을 하면서 과거 모습과 현재 모습을 상상을 하면서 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.